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번 시간엔 꺾은 선 그래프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삼 학년 때도 그래프를 배워봤을 거예요. 아마 음, 이런 막대 그래프까지 배웠을 것으로 생사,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얘 이름은 막대 그래프예요. 막대 그래프. 아마 삼 학년 때 이런 그림들을 이용해서 이런 그림들을 이용해서 이제 표를 이렇게 그려봤을 거예요. 기억이 나는 친구도 있고 안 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이런 과정들은 다 지금 꺾은 선 그래프를 배우기 위해서 했던 과정이니까 어, 이 그림으로 그렸던 그래프는 잘 기억이 안 나셔도 크게 문제가 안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막대 그래프가 도대체 뭔지 한번 수학책 백 쪽, 백일 쪽을 펴시고 선생님과 같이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피겨스케이팅 선수가 꾸민 수일이의 키의 변화와 사 학년 친구들의 키를 알아보자고 했네요. 두 막대 그래프를 비교해 보자고 했는데요. 자, 이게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이게 막대 그래프예요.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여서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음, 좀 편하겠죠? 자, 삼 세 때에는 팔십육 센티미터였네요. 그러면 지금 여기 이쯤에서 여기가 이제 구십이니까요. 이쯤이 팔십육일 거다 생각해서 이제 여기까지 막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고요. 오 세는 백육 센티미터니까 여기가 이제 백십 센티미터잖아요. 그러니까 백육이면 이쯤 되겠다 해서 여기다가 이제 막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네요. 칠 세는 백이십팔, 여기가 백삼십 센티미터니까 이제 백이십팔이면 이제 거의 닿게 이제 이렇게 백삼십육은 이제 여기다 이렇게 그리고요. 백사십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렸네요. 수일이는 키가 백사십 센티미터고 민주는 백삼십 센티미터고 지훈이는 백사십육 센티미터, 주영이는 백오십 센티미터네요. 지금 여기가 백십이고 여기가 백이십이고 여기가 백삼십이고 여기가 백사십이고 어, 요 정도. 그 다음에 가로는 지금 나이가 나와 있고 세로에는 키가 나와 있고요. 여기도 가로에는 이름이 나와 있고 세로에는 이렇게 키가 나와 있네요. 자, 무엇을 조사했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라고 써주시면 되냐면 이 제목을 써주시면 돼요.
수일이의 키, 수일이의 키, 수일이네 모둠 친구들의 키. 그냥 그대로 베낀다고 생각하고 적어주시면 되세요. 자, 두 그래프를 한번 비교를 해보라고 했네요. 지금 수일이의 키 같은 경우에는 점점 이렇게, 점점 이렇게 쭉 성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 한 사람의 키라서, 한 사람의 키라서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점을 찍어서 선으로 연결을 했는데 이렇게 변화를 선으로 이어도 크게 무리가 안 되죠. 그런데 지금 수일이, 민주, 지훈이, 주영이 같은 경우에는 한 사람의 키가 아니라 여러 사람의 키라서 이렇게 이어질 수 있나요? 이어질 수 없죠. 서로 연관성이 없잖아요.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얘네는 이렇게 이어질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사람은 한 사람 거예요. 한 사람 거예요. 계속 A라는 사람이 지금 계속 이렇게 커나가고 있죠. 왼쪽은 한 사람의 꾸준한 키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서로 연관성이 없다. 요렇게 어, 선생님이 얘기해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수일이의 키를 두 그래프로 나타내었네요. 두 그래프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두 그래프의 다른 점은 뭘까요? 아, 잠시 앞으로 돌아가서 지금 이 수일이의 막대 그래프를 지금 이쪽에 이렇게 나오게 했죠. 여기에 지금 이렇게 있고 선생님이 서로 연관성이 있다면서 점을 찍어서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지금 이 점 찍은 것과 선만, 선만 지금 따로 이렇게 표로 만들었네요. 자, 그럼 두 그래프의 다른 점은 뭘까요? 뭐 하나는 막대 그래프고 하나는 왼쪽은 막대고, 막대고 오른쪽은 선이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지금 막대기고 그다음에 얘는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다른 점 또 하나 찾아볼게요. 왼쪽은 서로 끊어져 있고 서로 끊겨 있고 오른쪽은 서로 이어져 있다. 선이니까 당연히 이어져 있죠. 그래서 변화 과정을 쭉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왼쪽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삼 세는 요렇게 요만큼 컸는데 지금 사 세 그래프는 없잖아요. 사 세면 뭐 요쯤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사이에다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그려 넣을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어, 키를 나타내기에는 조금은 불편하죠. 어, 틀리진 않았는데 불편하죠. 지금 여기도 오 세, 칠 세인데 육 세를 여기다가 이렇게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기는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키처럼, 키처럼 이렇게 꾸준한 성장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 서로 연관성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선으로 나타내는 게 오히려 보기가 좋겠다, 그 생각이 드네요. 자, 수일이의 키는 어떤 그래프로 나타내는 게 좋을까요? 오른쪽 그래프로 나타내는 게 좋을 것 같죠? 왜냐하면, 어, 계속 성장하는 모습이, 성장하는 모습이 잘 보이니까, 변화 과정이, 변화가 잘 보이니까. 자, 수량을 점으로 표시하고 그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서 그린 그래프를 꺾은 선 그래프라고 해요. 자, 여기도 보면 이렇게 꺾이죠. 그래프들이. 이 점을 중심으로 이 선이 이렇게 꺾이죠. 그래서 꺾은 선 그래프라고 한답니다. 얘는 막대 그래프고요. 얘는 꺾은 선, 꺾은 선 그래프라고 이렇게 해요. 자, 십 세 때 수일이의 키는 몇 센티미터였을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십 센티미터였을 때, 아, 십 세였을 때, <laughs> 십 세였을 때면 여기 구 세하고 십 세 중간에 이렇게 있겠죠? 그럼 이제 쭉 따라 올라가 보면 이제 요쯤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 다시 또 이쪽으로 쭉 따라가 보면, 쭉 따라가 보면 잘 따라가야 되겠네요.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 요쯤 되니까 여기가 지금 백삼십이잖아요. 여기는 백사십이고 그러면 백삼십팔 정도? 백삼십팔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백삼십팔 정도, 음, 됐을 것 같다. 지금 꺾은 선 그래프는 이렇게 금방 잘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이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십 세 때 키가 뭐 요 정도 이렇게 그냥 우리가 이제 어, 마음대로 그려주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 구 세하고 십 세 때 키가 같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꺾은 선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성장하는 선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어, 찾기가 막대 그래프보다는 좀 쉽다는 거. 그거 알고 넘어가고, 음, 자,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기에 알맞은 자료를 이야기해 보라고 했어요. 어떤 걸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을까요? 이렇게 어, 키의 변화, 키의 성장 쭉 이렇게 꺾은 선 그래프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리고 몸무게의 변화, 이것도 괜찮죠. 그리고 날씨와 관련된 온도의 변화, 온도의 변화, 그리고 여러분들 꺾은 선 그래프 아마 주식, 주식 뉴스에 나오는 주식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자, 이 주식은 꺾은 선 그래프에, 어, 꺾은 선 그래프로 가장 많이 나타내는 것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인구수의 변화, 인구수 변화, 이것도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기 쉽죠. 그리고 뭐 수출, 수출 금액, 뭐 이런 거, 수출 금액의 변화, 이런 것들도 꺾은 선 그래프들로 나타내기 쉽겠죠. 계속 변화하는 이 흐름이 있, 있는 것들이에요. 계속 변화하는 한 가지에 대한 계속 변화하는 흐름이 있는 것들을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기에 적합하겠죠. 자, 우리 친구들 수학 익힘 육십오 쪽에서 육십칠 쪽을 푸시고요. 줌 수업 시간에 담임 선생님께 육십오 쪽에서 육십칠 쪽, 수학 익힘 육십오 쪽에서 육십칠 쪽 틀린 문제 잘 이해 안 되는 거 꼭 물어보도록 하세요. 담임 선생님께서 엄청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자, 수학 익힘 육십오 쪽, 육십오 쪽에서 육십칠 쪽 지금부터 풀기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